오늘 발표된 갤럽 여론조사에서 국힘은 대구 경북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민주당에 밀린다. 수도권에서는 더블 스코어로 밀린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힘 간판으로는 필패다. 조직의 귀재로 알려진 함경우 전 부총장은 다음과 같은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장동혁 지도부에게 지원 유세를 부탁할 후보자가 몇이나 될까? 오세훈 서울시장, 유정복 인천시장, 박형준 부산시장, 김진태 강원도지사, 이장우 대전시장, 김태흠 충남도지사 등등 국힘 소속 단체장들이 재공천받아 출마한다고 가정할 경우 이들 중 누가 현 지도부에 지원 유세를 요청할까? 그것이 궁금하다. 2018년 지방선거 때 홍준표의 지원 유세를 거절한 사례들이 있었는데, 그러자 온라인에는 다음과 같은 지지자의 글이 화제다. 함경우가 궁금한 것은 나도 궁금하다. 2018년 당시 당대표이던 홍준표는 전국에서 많은 후보자들로부터 지원 유세 거절을 당했다. 홍준표의 강성 이미지가 선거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에서였다. 당시 부산시장 후보였던 서병수의 홍준표 패싱 사건은 유명하다. 장동혁 지도부는 그때 홍준표보다 더 강성 이미지다. 그렇다면 장동혁은 홍준표보다 더 많은 후보들로부터 지원 유세 거절을 당할 것이다. 국힘 소속 후보들은 누구를 쳐다볼까? 한동훈이다. 국힘에서는 한동훈 외에 간판으로 내세울 사람이 없다. 한동훈은 고민할 것이다. 지원 유세에 나서야 하나. 지지자들은 장동혁 간판으로는 지방선거 필패입니다. 한동훈만이 답입니다. 지방선거 다가오면서 국힘 지지율이 바닥을 치면 결국 장동혁 사퇴를 요구하는 국민과 당원의 목소리가 빗발칠 겁니다. 그때 한동훈에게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